자기 자랑 하나씩 하고 하나씩 해줘.
그래서 하나만 까야 된다. 아니, 다 같이 끄는 건 다 같이 끄자 나중에.
낭만이 아직 안 망했습니다.
그 다음 나이
하나만 주세요.
아, 그거는
하나씩 거예요.
10개라서 다 같이 끌 수 있겠다.
하나 얘기하고 하나.
아, 내가 진짜
근데 잘 피해서.
웃기를 하지 말고.
안 웃길라 할게. 축하받을 일 그냥 건재하다. 아직도 건강하다. 건강하다.
탈출 1등.
탈출 1등.
아, 나 축하할 일 진짜 없는데.
남자친구 새로 생겼잖아요.
그래. 야, 준호.
네, 저 3주 전에 결혼했습니다.
콩잘남 콩잘남.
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준호의 결혼을 축하합니다.
콩잘남. 그 다음.
30. 민정이 바로 넘어가네.
민정이.
아, 니 왜?
다 늙었어.
진짜 아이가.
민정이 어제 생일이었습니다. 축하합니다.
턱 꺼진다, 턱 꺼진다.
축하해, 민정아.
다음은 철민이.
그러면 임대안이다 바로.
태영이.
저기요? 아, 저는 진짜 축하받아야 되는데 오늘 사고 났잖아요.
어.
<laughs> 살아 있습니다.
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태영이 생존을 축하합니다. 따라따라따. 철미. 아, 철미 축하받을 일 있잖아.
아, 전 이번에 가게를 열었습니다.
가게요. M K M K M K M K M. 춤 일어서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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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춤춰라 춤춰라.
와!
Oh no.
때렸지?
축하해. 설민이 진짜 이제 가게 했으니까 책임감 가지고 승승장구할 수 있게 박수 쳐주세요.
아, 놀러 갈게.
자, 다음은 김무진 씨.
저요? 축하받을 일 있나?
아직 남자친구 사귀고 있어요.
와!
그것도 같은 남자.
축하합니다. 따라따라따.
아직 그대로 그 남자친구 그대로예요.
아, 진짜 축하받아요.
안 바뀌었네.
안 바뀌었어요.
증세희님.
저요? 저 뭐가 있을까요? 며칠 전에 여행을 갔다 왔습니다.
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세희의 여행을 축하합니다. 빠바바바바.
진엽이. 진엽이 얼마 전에 창원에 이벤트 갔잖아.
저는 그 올 에이플 받았습니다.
아, 조만간.
뭐라고?
오, 올 에이플.
아, 진짜? 장학금?
진짜.
4.5에 전액 면제.
오,
장학금 선발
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진엽이 올 에이플 축하합니다. 빠바빠바빠.
자, 유나.
아, 유나.
유나 축하할 일 있어? 저는 사탕을 오늘 2개나 먹었습니다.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
아, 귀여워.
귀여워. 자, 나가 촛불 끄자. 오늘 진짜 모이게 돼서 너무너무 좋고 반갑고 앞으로 또 어떻게 해서든 좀 한 번씩 좀 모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다 같이 소원 생각하고 촛불 끌게요.
손으로 꺼요. 이제.
하나, 둘, 셋.
응.
미션이야?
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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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껐다.